전지적 중국 시점에서 본 미중 갈등 원인 초간단 분석. 중국이 미국과 1979년 1월 1일 수교한 지도 이제 42년이 지났습니다. 수교 이후 미국과 소련의 냉전은 미국의 승리로 끝났고 중국은 미국 다음의 G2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무역전쟁, 코로나, 홍콩, 대만, 신장위구르 등 각종 문제로 중국과 미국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대학 국제관계학원 부원장이며 유명 관변학자인 진창룽은 미중 갈등이 시작된 직접적인 원인을 한 강연에서 다음과 같이 중국 입장에서 흥미롭게 설명하였습니다. 1979년 1월 1일 미중 수교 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최근 미중 관계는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합적으로 지난 40여 년간 미중 관계는 성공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성공의 이유로는 우선 양국 간의 경제무역, 사회문화협력 및 인적 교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한 반테러, 금융시장 안정 같은 국제협력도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미중 수교는 양국 모두에게 큰 이득이 되었습니다. 수교가 없었다면 중국 제품은 시장 판매가 불가능했을 것이고 중국 개혁 개방은 이처럼 성공을 거둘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중국은 미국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기술, 관리 경험, 마케팅 채널, 브랜드 인지도 등 여러 측면에서 중국에게 수확이 있었습니다. 한편 중국과 마찬가지로 미국도 수교 이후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미중 수교 이후 미국 자본은 40년 동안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미국은 자국에 투자할 경우 이윤은 5%, 해외에 투자할 경우 이윤은 6%에 불과했지만 무역전쟁 이전 2017년까지 중국에 투자할 경우 이윤은 무려 18%에 달했습니다. 즉, 미국이 중국에 투자할 경우 얻는 이윤은 타국 대비 3배로 미국 자본은 중국에서 엄청난 돈을 벌어왔으며 이는 미국의 500대 기업들도 부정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또한 미국은 중국 도움 없이 소련과의 냉전에서 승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양국이 준동맹으로 소련에 대응하지 않았다면 소련은 지금까지 존재했을지도 모릅니다. 소련이 여전히 존재했다면 세계는 냉전의 그림자에서 긴장 상태를 계속 유지했을 것이고 군비에 더 많은 투자를 하여 오늘날과 같은 경제 발전을 얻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문제는 현재 미국 엘리트들이 그동안의 양국 관계가 불평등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들은 미중 수교 40년 동안 중국이 일방적으로 미국을 이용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 외교부 대표로 미국을 방문했는데 개혁개방 성공은 미국 덕임에도 중국이 이제 돈 벌었다고 제작가 양심도 없이 스승 밥그릇 뺏어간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특히 미국인들은 중국의 일대일로에 큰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중국이 발전 좀 했다고 독립을 하는 것처럼 미국인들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공화민주양당 엘리트들은 중국 개혁개방 성공의 주된 이유를 미국의 도움 때문이라고 보지만 소련에 대한 미국의 냉전 승리에는 중국의 공헌이 별로 없다고 봅니다. 이러한 생각은 미국에 대한 중국의 가치를 축소하고 중국에 대한 미국의 가치를 과장하는 일이며 저는 미국 엘리트들의 이런 생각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미중 수교로 양국은 동등한 이득을 받고 이는 전략적 선택이었으며 어느 누가 빚진 상황은 아닙니다. 이러한 인식 차이가 미중 갈등의 근본 원인입니다.